현대 준대형 SUV 팰리세이드입니다. 현대의 플래그십은 세단은 그랜저, SUV는 요 팰리세이드입니다. 아직 대형 차량 없으면 둘 다 준대형 차량입니다. 국산 차량에는 아직 full size 대형 SUV는 없습니다. 곧 출시한다는 제네시스 GV90 얘기만 스멀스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2018년 등장한 팰리세이드는 이전 한 세대 만에 사라진 맥스크루즈의 후속입니다. 쌍용 렉스턴, 기아 모하비로 사골 우리듯 우린 준대형 SUV 시장에 새롭게 등판한 팰리세이드는 출시와 동시에 초대박을 이뤘습니다. 2020년 북미 올해의 차 SUV 부문에 당당히 후보에 올랐으나 기아 텔루라이드에 밀려 고배를 마셔야만 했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페리 모델은 2022년 선보였으며 실내외 약간의 디자인 변경과 좀 더 풍부한 편의 및 안전장치를 탑재했습니다. 물론 그만큼 가격도 올랐습니다. 극강의 가성비를 갖췄다고 평가가 자자한 팰리세이드가 과연 그 평가가 타당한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우리 동네 자동차를 보고 계시며 저는 우동식입니다.
우리동네자동차.
이전 모델과 동일한 2.2 디젤과 3.8 자연흡기 가솔린 단 두 가지 엔진만 있습니다. 얘는 가솔린 V6 3.8L 295마력 36.2km 토크를 가진 자연흡기 심장입니다. Downsizing은 어디 갔나요? 가솔린 터보에 조금은 인색한 듯 합니다. 자연흡기 엔진이 부드럽고 좋은 건 알겠지만 비싼 자동차세는. 팰리세이드 외장 컬러는 흰, 검, 회, 기본 무채색 삼총사와 곤색, 녹색, 그리고 갈색이 있습니다. 얘는 일반 검정, 내외장 온통 시꺼먼 블랙 에디션도 있습니다. 네 가지 trim 중 얘는 최상위 캘리그래피입니다. 기다란 장화를 신은 구부정한 사람이 주간주행등. 요섬이 있는 이유는 디자인 측면이 아닌 국내 법규 때문입니다. 주간주행등 각각 한 개씩. 설령 떨어져 있다 해도 75mm 이하, 그러다 보니 위아래를 연결해주는 이런 점을 갖게 됐습니다. BMW 그릴에 불 들어오는 iconic glow 같은 경우 차폭 등으로 인증받았으나 국내 법규에 충족되지 못해 리콜. 불 안 들어오게 막는 오픈 해프닝도 있었습니다. 물론 그냥 보고 있을 BMW가 아니죠. 국내 법규에 맞춰 다시금 빛나는 콧구멍을 만날 수 있습니다. 쓸데없이 여기저기 램프를 달아 다른 차와 보행자에게 눈뽕을 선사할까 필요한 규제이긴 하나 조금은 유연성을 보일 때가 아닌가 싶긴 합니다. 그릴 가니싱 척하는 두 개의 방향지시등, 그 아래 세 개로 나뉜 세로형 전조등. 거대한 그릴은 독특한 형상의 무광 크롬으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아래 에어 intake, 그 아래 빨래판 모양의 skid plate. 램프도 그릴도 일반적인 것들과 사뭇 다릅니다. 전면부에 잔뜩 사용한 크롬 몰딩은 예사롭지 않아 화려한 느낌입니다. 주간주행등도 양쪽 끝단에 있어 차폭이 넓어 보입니다. 캘리그래피 전용 20인치 휠, 사이드 미러, roof rack, 두 개의 썬루프가 있으며 앞쪽만 열립니다.
펜더에서 쿼터 패널까지 일자로 쭉 뻗은 캐릭터 라인, 휠 하우스와 이어지는 허리 라인, 크롬 몰딩으로 포인트를 줬으며 요 사이드 스텝은 옵션입니다. 손잡이, 창틀 모두 크롬. 3열 쿼터 글라스 상당히 큽니다. 얼굴과 달리 옆모습은 상당히 평이합니다. 루프 스포일러, 그 안에 길고 가느다란 센터 브레이크 등, 밑에 카메라는 디지털 룸미러용입니다. 이건 잠시 후 실내 볼 때 확인하겠습니다. 앞과 동일한 3개로 나뉜 세로형 테일 램프, 3개 중 맨 아래가 방향지시등. 근데 왠지 이게 깜빡거릴 것 같은데. 반사판이 가로로 길게 있으며 양쪽으로 후진등이 이렇게 가이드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낮이라서 잘 안 보이는데 이게 쭉 뒤로 범퍼 하단은 이렇게 몽땅 크롬 처리됐으며 아까 동일한 빨래판 skid plate, twin 머플러, 한가운데 커다란 현대 엠블럼은 없으면 더 이쁠 것 같은데. 팰리세이드 레터링, 웅장한 뒷모습을 보여줍니다. 약간은 과한 듯한 얼굴 쪽 크롬 처리와는 다르게 범퍼 하단만 사용한 뒷모습은 깔끔한 인상입니다. 골프백 들어갑니다. 3열 구조라 트렁크는 크지 않습니다. 턱이 없어 짐을 싣고 내리기 용이할 것 같습니다. 아래 넉넉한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12V, 3열은 전동. 2열은 전동 인척. 완전 평평. 앉아볼까요? 오, 썬루프 있는 공간은 편하게 앉을 수 있는데 여기는 앉을 수가 없습니다. 2열은 직접. 아이고, 3열은 전동. 오, 전동 트렁크.
역시 대형급답게 시원시원한 적재 공간을 자랑합니다. 3열 탑승은 이 버튼으로 한방에. 폴딩 때 보셨죠? 각도 조절도 되는데 무려 전동, 열선 시트까지, 거기다 USB-C까지. 뭔가 투박한 컵홀더가 양쪽 두 개, 천장에 송풍구가 있습니다. 2열 대비 시트 포지션이 높습니다. 2열 글라스 루프가 있어 개방감이 있다 하나 2열로 꽉 막혀 뭔가 고립된 느낌? 헤드룸 좋습니다. Legroom 역시 좁습니다. 못할 정도는 아니나 성인 기준 만족할 공간도 아닙니다. 이렇게 원복을 하고 좌석 앞뒤 및 각도 조절 됩니다. 2열은 수동, 훌륭합니다. 넉넉합니다. 3열 상황에 따라 넓을 수도 좁을 수도 있습니다. 센터 터널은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비록 수동이지만 블라인드 있습니다. 창문은 원터치 끝까지 내려갑니다. 그 옆엔 크고 작은 두 개의 컵홀더, 도어 포켓, 백 포켓, 1열 등받이엔 USB-C, 2열 공조기엔 엉뜨, 엉시, 아랜 나홀로 12V, 송풍구는 3열과 동일한 천장형, 가운데 실내등, 팔걸이는 이렇게 컵홀더 있습니다. 2열의 성인 동승자가 잦다면 공간적으로 좀 더 여유있고 편한 7인승을, 그 외 차박 및 혹은 꼬마들이 타거나 부모가 아이를 돌봐야 한다면 요 8인승이 좀 더 편할 듯 합니다. 현대차답게 실내 공간도 잘 뽑았으며 편의 장비도 만족스럽습니다. 1열 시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가죽 느낌 좋습니다. 시트 크기도 적당히 커 편합니다. 당연히 전동, 편히 누워쉬라고 릴렉스 기능이 있습니다. 마사지도 돼. <laughs> 메모리 기능 있습니다. 내 창문 모두 원터치.
도어 포켓은 이렇게 미국의 오디오 브랜드 크렌 옵션이 들어가 있으며 플래그십이라 시스템에 돈을 더 썼는지 확실히 소리가 괜찮습니다. 여기 송풍구 아래엔 전조등 각도 조절, ESC, 트렁크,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 핸들 조작은 전동, 앞, 뒤, 위, 아래 모두 가능합니다. Paddle shift. 이 막대는 내리면 왼쪽, 올리면 오른쪽, 계기판에 이렇게 모니터링 됩니다. 스텔스 되지 말고 고민 없이 auto. 2024년 9월부터 off 기능이 삭제되는 국제 기준이 생겼습니다. 안개등은 눈뽕 유발 말고 시야가 좋지 않을 때만. 아반떼 소나타와 같은 운전대 모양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크롬 몰딩을 했습니다. Full change 되면 그랜저, 싼타페와 동일하게 바뀌겠죠. 양쪽으로 미디어 및 크루즈 조작 버튼, HUD 있습니다. 시야는 대형급답게 매우 좋습니다. 12.3인치 디스플레이라 커서 좋지만 그랜저나 싼타페처럼 계기판 일체형 아닌 게 조금 아쉽습니다. 설정에서 차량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직관적으로 설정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화질 좋은 2분할 화면에 around view 있습니다. 이걸 터치하면 이렇게 차량 주변을 볼 수 있습니다. 일자로 뻗은 송풍구, 물리 버튼과 다이얼 조합의 미디어 조작부, 가운데 비상등, 단순 기능은 다이얼로, 세부 설정은 터치로, 8단 미션을 탑재한 말 많던 버튼식 기어 selector, 향후 column식이 되겠죠. 가운데 드라이브 모드 다이얼은 comfort, eco, 스포츠, 스마트 모두 따라 계기판 그래픽도 함께 변경. 얘는 사륜이라 눌러서 돌리면 snow, mud, sand, auto hold, 건너편엔 내리막 저속주행, ISG, 주차 센서, 카메라, 아래는 엉시, 엉뜨, 손뜨, 조수석 엉뜨, 엉시. 전자식 기어 덕에 가운데가 수납 공간으로 활용되어 좋습니다. 무선 충전기, USB-A, 이걸 누르면 컵홀더로 변신. 센터 콘솔 전체를 알루미늄으로 깔끔하게 처리했습니다. 여기도 큰 수납 공간이 있고 12V USB-C가 있습니다. 이렇게 조수석 시트 조작 가능한 walk-in 기능, 요즘 사용하는 대부분의 편의 및 안전장치는 다 들어가 있는 듯 합니다. 딱히 부족하게 느껴지는 게 없습니다. 팰리세이드 내장 컬러는 블랙, 브라운, warm gray, 그리고 블랙 에디션용 스웨이드 블랙, trim 따라 또 다른 컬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중 warm gray, 제네시스 포함 요즘 현대차의 패시브인 쭉 이어진 송풍구 디자인, 물론 가운데는 막혀 있습니다. 이렇게 이 부분이 쑥 들어가 위아래 분리된 느낌으로 넓은 공간감을 줍니다. 현대차답게 적극적이지 않은 잔잔한 무드등, 요만합니다. 여기도 큰 수납 공간이 있고 12V USB-C 있습니다. 탈부착 연장이 되어 옆을 가를 수 있고 화장 거울과 조명이 있습니다. 실내등, 썬루프 조작 버튼, 뒷모습 정리 때 스포일러에 붙어있던 카메라가 바로 얘랑 연동됩니다. 이걸 당기면 모니터, 밀면 거울. 확대 기능은 없고 밝기 및 위아래 조정 버튼이 있습니다. 차값만 비싸지게 이런 게 왜 필요할까 싶지만 사실 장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뒷창에 성에가 끼거나 빗물로 인해 잘 안 보일 때 카메라가 외부에서 뒷창의 컨디션과 무관하게 좋은 시야를 보장합니다. 거기에 와이드라 사각지대도 줄어들고 뒷좌석 동승자나 혹은 큰 짐으로 인해 시야가 막혀도 전혀 상관없이 역시 좋은 시야를 확보하게 해줍니다. 블랙박스를 이렇게 설치한 거 보니 빌트인 캠 옵션은 넣지 않았나 봅니다. 빌트인 캠 1.0 버전은 성능이나 기능 다방면으로 욕 좀 먹었으나 현재 나온 2.0 버전은 꽤 괜찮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내 차를 막 뜯고 그러는 게 싫으시다면 빌트인 캠을 추천해드립니다. 팰리세이드는 국내에서 희한한 사건들로 유명해졌습니다. 모닝과 충돌 사고가 발생했는데 모닝보다 더 처참히 박살남. 또 어떤 운전자분이 브레이크를 제대로 밟지 않은 상태로 R 상태에서 D를 눌러 그대로 후진 기어 상태로 내리막길을 내려가다 시동이 꺼지고 그대로 차량이 전복. 저는 자동차를 좋아하는 일반인으로 메카닉도 아닌지라 뭐라 판단하기 불가하나 사실 전자 같은 경우 어떤 차든 차량의 무게 감소 등을 이유로 플라스틱이나 카본 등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소위 카본으로 둘둘만 슈퍼카들은 사고 나면 거의 전손에 가깝습니다. 그렇다고 일반 차량 대비 과연 운전자의 안전에 문제가 있을까요? 후자 같은 경우는 시동이 꺼지면 브레이크가 빡빡해지나 먹통이 되진 않으니 꽉 밟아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걸 몰랐다고요? 정말 면허시험이 이런 실질적인 내용들로 다뤄졌으면 합니다. 제가 뭐 특정 브랜드에 빠나 까는 결코 아닙니다. 이제는 자동차 구매 시 자극적인 루머 등에 휘둘리지 않게 나름 지식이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자, 차 얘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현대 팰리세이드. 프리미엄 브랜드들, 특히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독일 차량들이 가장 잘하는 거 바로 퍼포먼스. 내 몸과 하나 된 듯한 유려한 핸들링, 내가 원하는 만큼 바로바로 달려주는 가속력. 사실 이런 성능을 바라면 욕심이겠죠.
그래도 현대차가 매우 잘하는 분야, 네, 괜찮은 승차감 그리고 좋은 NVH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폭발적이진 않으나 일반 운행 시 부족하지 않은 힘, 풍부한 편의 및 안전장치, 주행은 사륜이 안정적이나 연비는 이륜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아이들하고 차박하러 고고고!
우리동네자동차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